아니, 아빠 그 뭐지? 텃밭에 물 주는 거. 아, 또 온다.
어.
아, 너무 느리네. 아, 둘밖에 없어?
옆 왼쪽에도 있어.
셋이네? 아, 그냥. 아, 이렇게 다 핑 간다. 그거 내 자리인데, 새끼야, 마!
네 명, 네 명, 네 명, 네 명.
확인했어. 여기 안에? 근데? 형 집에도 있을 건데?
없어, 없어.
1번 핑. 한 대 박아놨거든?
넌 하얀색?
아, 미친놈아. 나한테 화염병을 던져.
내 집, 내 집,
10호 던져놨다, 저기.
1층.
나한테까지 오네.
어디 기절?
여기 하나 기다려.
2번 집 1층 한 명.
씨발.
그 1층 한 명 더 갔는데?
여기 2층?
응, 하긴.
아, 근데 이거 내 집 쪽에도 있어가지고.
네 집 쪽에 있다고?
어, 있는 것 같았는데. 이거 혹시 문 열어줄 수 있나? 2층?
걔 기절.
문 열어드릴게.
1층. 여기 1층.
그렇게 싸,
놀래서 엎드려 버렸네.
형 싸잡을래?
혹시 약 있어요?
얘나?
아니요, 약이 없어.
왼쪽으로 갔는데? 얘 기절이고.
뒤에는 뭐야?
미끄럼틀 형, 내 앞에 미끄럼틀이 하나.
어, 그대로.
1번 핑에 있다.
1번 잡았어.
잡았어? 어.
어,
뒤에 오는 애 컷.
이번에 1층 하나.
이번에 1층 확인. 안중.
네, 하고.
뒤에 붙은 애 그냥 바사 때렸어.
이렇게 보시요, 뭐.
확, 확. 아, 보이시요?
1층. 기다려봐, 기다려봐. 무리하지 마요. 여기 창문 있거든? 형 쪽으로 갔는데? 올라간다, 형.
올라갔다.
기다려봐.
어, 계단, 계단, 계단.
아, 하는 중, 하는 중. 하나, 둘, 셋. 가자.
알지?
바사예요?
네.
응, 맞다. 아빠 내가 호수 사줬거든?
응,
밭일한다고?
응,
그래서 그 뭐지? 아빠가 20만 원인 거야, 그게?
응,
그래서 내가 그냥 아빠가 아, 저거 살까 고민을 하는 거야. 그럼 고민하면 사면 되잖아.
응,
원래 그게 국룰이잖아.
응,
그래서 내가 몰래 딱 쿠팡으로 사줬어.
응.
그래서 오늘, 아, 저번에 배송 와서 아빠한테 아빠 그거 내가 샀어! 이러니까 씨 웃으면서 어이 돈 아까운데 왜 샀어? 이러는 거야.
<laughs>
<laughs> 근데 지금 물 뿌리고 있는데 나한테 나 담배 피러 잠깐 바꿨대. 야 이거 좋다야!
아,
아, 가와이 하노. 근데 호수가 좀 짧아서 아쉽네.
그것도 사줘야겠네.
어? 아 근데 그거 호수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사드려야겠.
이거 발소리,
연장하면 되지. 발소리 있어요?
발소리 있다고요?
발소리 들리는데? 우리 팀 아닌데?
아 근데 봇 일 수도 있어요. 그게 바사였어요?
아니, 기절.
기절이었잖아. 그러니까 잡아요. 가서 쫄지 말고. 님이 자꾸 보시라 외쳤으면서 왜 쫄아? 쫄지 마.
옷이 아닐까.
남자 아이가 우리. 야, 너 비니 잘 눕혔다.
응?
비니 잘 눕혔어.
응.
칭찬해. 일로와. 궁뎅이 토닥토닥 해줄게.
뭐라나.
어떻게 그 토닥토닥을 빠따로 하면 되는 건가?
수직 필요?
아, 그래요.
필요하면 일로 와.
네? 아니, 나 파밍. 어. 네 클랜 이름이 뭐냐? ZGJ 뭔 뜻이냐?
즐김 좋아.
즐겜좋아.
어, 즐김 좋아.
즐겜좋아 클마가 너야?
어, 나야.
오케이. 우리 게임이랑 인맥합시다.
어,
어디로 갈 거야?
아, 우리 좀 파밍 좀 더 하게요. 신전 올려버려.
그래요?
나 이거 밑에 이거 파밍 쭉 하고 신전 올라갈게. 4번님, 3번님 따라갈래요?
야, 지연아, 요 라인은,
예!
어, 니 라인 먹어. 그 앞라인.
어, 내가 뭐,
어. 나 스르륵, 아, 스크스 주면 스르륵 줄 수 있다?
나 드라고노프야.
어, 아니, 지금 싫어. 스페드 필요하니?
응.
어, 먹었네. <clears throat> 나 드라구노프 좀 극혐하거든. 베로에선 쓰는데 선홍에선 안 써.
나 지금 아무것도 없어.
밥에 남아.
줘.
어.
나도 배율 필요.
뭐라고요?
배율 필요?
배유하게. 밥에 2개 남아. 하나 줄게.
아, 4배 먹었어.
다음에 형 주면 되겠다.
그 보정기 필요해?
비오 먹어놨어, 일단. 어?
보정기 필요해?
어, 하나 있어. 하나 더 있어.
요집 털게.
어, 나 이뚝 이제 먹었다. 와우.
털렸는데?
아?
신전 털렸는데?
아, 그래? 저 지금 얘 붙잡았다, 형.
싸워.
아니야, 붙잡았잖아, 22번.
야, 지금아, 이거 죽일 수 있어.
22번이 붙잡은 거야. 28번 마지막에.
내가 바다 빨가놨어.
13번이 아니고?
아니야. 킬로그.
알았어.
잠깐만. 매치로 봐줄게. 아니야, 22번 맞아.
치패드는?
응.
좋아.
매치로그 올려보면 보이지, 형. 네.
매치로그 어떻게 올려요?
ESC 눌러서 보면 돼요. 22번이 28번 잡았어, 방금.
어떻게 보지?
ESC 눌러서 메뉴 있잖아요.
아, 매치로, 아,
돌아가기 확인하면 매치로. 예. 경쟁에서는 안 보여요.
아.
이거 열려있네? 얘 그럼 여기 어딘가 있는 건가? 3 아니면 3? 아, 맞다. 4번님!
네,
우리 치킨 먹은 거 있잖아.
네,
아이, 유튜브 좀 써도 될까요?
네.
아이, 감사합니다.
아, 유튜버세요?
네.
너보고 유튜브, 아, 들었구나.
아, 나 마시고 있어.
근데 4번님 마이크가 좀 작아. 나만 그래?
좀 작긴 해.
나 좀 작아.
지금은요?
이게 멀리서 얘기하는 것 같아.
살짝 더 키워도 될 것 같아. 울려, 목소리가.
지금은요?
네네. 형 괜찮. 목소리가 살짝 울려, 저분.
왜 올리지?
어, 울리고 좀 약간 마이크감이 멀다 해야 되나?
음.
마이크는 뭔 거 맞는데.
약간 화장실 밖에 마이크를 놔두고 화장실에서 얘기하는 것 같아.
뭐야?
그러니까 울린다고, 그게.
응.
형, 답이 아직 필요하죠?
어, 그래.
남. 아, 여기 털렸네. 유튜브는 진혀니의 게임 세상입니다.
아, 아이디랑 똑같구나.
아, 씨발, 오토바이 보고 사람인 줄 알았다.
나 쇼츠 그냥 그 꼬챙이부터 쓰면 되겠지? 와, 근데 비나 봤냐, 나 마지막에? 그거?
아, 그 월매에서?
나 이제 한 명 쐈는데 한 명이 나와줘갖고.
꼬챙이?
<laughs>
<laughs> 쏘다 쏘고 있는데 갑자기 머리 빼꼼.
아, 그러니까 내가 한 명 쏘고 뒤에 있는 거 딱 계속 걔도 잡아야지 하고 탄 안 끊고 쏘는데 한 명이 더 나와.
그러니까, 근데 바로, 바로 바위 앞에서. 그냥,
그래도 둘 바로 녹이고 하나 개피. 인호 형이 중간에 <laughs> 거기 도와줘야 돼?
오, 375?
아, 앞에 건너오는 게 보여가지고.
근데 그 한평집 애가 라스트 하나여서 다행이었지.
음.
371명 아니에요?
맞아요.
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이제 2명 됐을 거예요.
아, 사랑합니다. 배그 자주 하세요?
그럼 낙하산 핀다.
예.
여기 내리는데?
자주 해요?
내가 여기.
다음에 가져가요.
퇴근하고 운동 갔다가 이렇게 잠시 한 두세 시간?
어떻게 뭐 우리 게임 클랜 가입하실? 저희 거의 주말에 많이 하거든요.
아, 베린이도 상관없나요?
아, 여기 대리님 다 많습니다.
나 기업이었어.
질겜나 빡겜 하긴 하는데.
북캠에서.
어?
북캠에서 기업이었다고.
주말 유저면 좋죠.
어, 씨발.
그러네.
야, 그걸 왜 이제 말해?
나 보자마자 얘기한 거야.
그래? 아, 좆됐다, 이거. 이제 넘어갔네.
북캠에 뭐라고요?
와. 차 들어오는데, 어디? 차 들어오는데?
여기.
오오오오오오오오오.
남산, 남산. 아니, 저, 산, 그, 저,
3, 3, 3, 3, 3등, 3등.
오!
아, 드링크가 없는데.
한 대, 두 대. 빠졌고, 여기. 아, 이거 좆됐다, 이러면.
우리 북경 해야지 이렇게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북캠 돌자, 북캠 돌자. 북캠이 지금 나갔잖아.
얘들아, 드링크 좀 남기고 갔니?
일로 와요, 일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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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여기 하나 드세요. 아, 왜 시비 걸어?
감사합니다.
맞추지도 못하면서 너네. 그대 맞고 도망갔잖아. 또 해볼래, 너 나랑 끼?
어, 야, 비상호출 있다. 우리는 쓰나?
어, 쓰자, 우리도 그럼.
저기, 요 안에 1평집. 여기 비상호출 있어요. 그냥 가시네. 오케이.
아, 펴야지. 왜 가? 어디 있는데? 갖고 와요.
이 집에 있는데? 아까 우리,
내가 필게, 내가 필게, 알았어요. 갖고 와주세요.
이거, 아, 안 좋아지네?
탄을 버려요, 탄. 피고 탄 먹으러 가면 돼. 얘네 죽었나?
오케이. 피까요, 여기서?
네, 펴주세요. 아, 잠깐만. 나도 갖고 있네. <laughs> 얘기하느라 몰랐네.
어?
쏘리, 쏘리.
아, 그래. 너 아까 챙겨놨다, 안 그랬니?
어, 맞아, 맞아. 아이고, 미안합니다. 야, 북캠 시체 존나 많아.
폈어요, 여기.
아싸, 300? 없었는데. 너무, 너무 고마워. 약 다 긁어 갔네.
드링크 있는 사람.
없어요, 저. 4, 1, 2 끝.
300
00 하나씩만 주자.
나 이건 먹으면 1, 2.
여기 하나 더.
3 하나 하나?
나 3빵 1.
나도 3빵이야?
3빵 1.
3빵이야?
4, 4, 1, 2.
아, 잠시만.
부자네.
22번 쩔 넘어갔네.
총 들고 계셔야 나중에 내릴 때 총 들고
어디로 갈 거야?
고민 중. 야, 여기 이제 싸운다.
싸움.
하늘 내리자, 하늘. 삼거리 가서 얘네 한 팀 먹자.
여기도 있어.
18화 싸운다. 얘네 먹자.
어, 등성 올리는 게 아니고 상관이로 가는 거야?
어. 살렸네. 거기 있어도 돼. 거기서 눈 달아줘도 돼.
위에서 쏜다.
차 개 들어오는데?
나 이쪽 방향에서 차들어왔거든?
어허, 올려야
일단 얘네 잡고 해야 될 듯. 얘네 안 보이는데, 형? 근데? 이쪽 방향 안 보여.
배그 클랜 가입하는 게 있어요?
이렇게 내려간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뭐지? 게임 그거 끝나고 알려줄게요.
어.
나가서 친구 받고 해야 돼. 나 차 들어오는데, 여기서? 야, 여기서 쏜다고? 나를? 1번 핑? 미친 거야? 얘 안 보여.
나도 안 돼.
어, 킬 피드 이쁘다. 이번에 나온 거, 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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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는 그냥 밀자.
뭐야?
1ping에 쏜다, 우리. 1ping, 1ping. 존나 멀어.
야, 뒤에 온다. 이제 들어오는데?
어디까지?
저기, 여기. 1평씩까지 한 마리 땡겼고. 총 두 마리, 세 마리.
1ping 나온다. 야, 개핀데? 하나 개피. 메인도로 기절?
메인도로 기절.
1페이지 많은데 입고 하지?
이번 핀 연막 쪽.
1번 핑이 하나 있어. 어디서 죽었는데? 버려.
아, 두 팀이었구나. 26번, 4번 느낌. 우리 앞에 조심.
아직 안 끝나지 않았어.
아, 아직 안 끝났어. 뒤에 있어. 근데 자리 먹어야 되잖아. 앞에 애들 때문에. 뒤에는 부상 존나 챙겨서 들어올 거야.
12분.
그냥 낚시해야지.
해야죠. 지금 페이지.
응. 앞에 있어. 그 삼거리 새끼들이 어디 갔지? 이 앞에 재미기도 한데.
2번 핀 쪽으로 올라가.
이거 진짜 밀어야겠다, 야.
온다.
어디?
요렇게 갔었어.
왜 안 와?
가요. 출발했어요, 우리.
어차피 못 살리잖아.
못 살려. 살리면 그냥 경박 그대로 쓸 거야. 내 앞에. 뭐야?
둘 하나 더 있나?
아, 내 바로 앞에 하나 더 있어. 얘 기절이네?
2번 핀 하나.
얘 하나 끝.
여기까지 싸우고. 야, 개피! 하나 더 있는 거 개피야.
어?
어딘데?
2번님부터.
2번 핀, 2번 핀.
나 리바 중.
위에도 있네. 한 명 맞다, 이 새끼.
오른쪽 보급 쪽으로, 보급 쪽으로.
아, 근데
보급 쪽으로 뛰었어요. 예. 뒤에 돌 쪽으로.
얘 빠졌어.
보급 앞을, 보급 쪽, 뒤둘.
여기도 하나?
아이.
맞는다.
어!
보급도 빠졌다. 내 개피. 얘 누웠다 하나.
와, 저밖에 안 남네.
여기 건너편.
뭐야?
스르륵 어디야?
몰라.
슬퍼, 이렇게.
건너편에서 본 것 같아. 여기 뼈봐. 좁아서 내려.
여기 핑이 하나. 여기 핑.
아, 저 개핀데. 아, 이게 맞는다고? 보이나? 아,
너 가면 사냐?
나 일단 요 앞에 연막 깔아놓긴 했는데 하나 더 깔아야 돼.
연막 없어 나. 얘 누웠다 하나? 아닌데 저기서 누운 거지? 나 연막 없어.
왼쪽이 힘 센데.
나이스. 야, 왼쪽 위에 하나? 나 걸렸고.
2번.
3대2.
2번 뒤에 나무 뒤. 왼쪽으로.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아, 잘 건너갔다. 야, 비니. 잘하노.
장난 줄 알고 시겁 쳤다.
난이 살렸다. 살렸다, 이 자식아.
야, 레디 좀 천천히 해봐.
나이스.
담배 좀.
900딜 확인. 나이스.
많이, 많이 천천히 해.
아.